찍고 있어 지금. 목소리 해봐. 좋아.
누나, 나는 그냥도 다 했는데? 어떻게? 봐봐. 아! 봐봐. 아빠.
Thank you.
안 보여. 안 무거운데? 안 무거운데? 원래 이러는 거야? 흔한 남매도 으뜸이가 에이미한테. 근데 내가 키가 작아서 너 그거 돼.
쑥 밀면 돼. 그리고 꼬리 있는 쪽에 앉으면 돼. 그렇지.
이리야 해라.
그렇지. 발로 저으면 돼. 저러다 뒤집어지지.
안 뒤집힌다, 안 뒤집힌다. 이리야 해봐.
엄마 뭐라고?
저러다 뒤집어진다. 내가 뒤집을 수 있어.
뒤집어야 돼. 아, 미안해.
뭐가 미안해.
아빠 엄마가 던지는 건 하지 말랬어.
<laughs> 뭐가 미안해.
아빠, 엄마가 던지는 건 하지 말랬어.
왜 아빠랑 놀자며. 아빠는 이렇게밖에 놀 줄 몰라. 아빠는 이렇게밖에 놀 줄 모르는데? 어디 가세요?
던졌어! 처음 봤어. 아니야, 아까 봤어. 누나 진짜 그렇게 보니까 뭐지? 몸은 얇고 봐봐. 몸은 요만하고 다리는 다. <laughs>
당황해.
아우, 나 착해.
좀 있으면 괜찮아져.
이거 왜? 그치?
다 쳐다보시는데.
<laughs> 간판 들고 갑자기 와서 언니 이거 졸라 맛있어요. 이거 졸라 달달해요. 이렇게 한다고.
이게 뭐야? 이거 스프링 롤.
나는 왜 마지막이지?
숟가락 줄까? 응, 먹어봐. 여기가 다낭에 막 손 있는 것처럼 막 그런 것처럼 비슷한 건데 이제 지어놓은 거 같아. 왜 비가 오는 거야?
야, 여기 멋있네.
멋있다.
찍고 싶은데.
할머니 위로 살짝 올라가 줄 수 있어? 어. 어. <laughs> 매달려봐, 다. 오케이. 아, 안 만나시네. 안 만나네, 안 만나네. 저기는 저기서 올라오는 게. 일로 내려가면 일로 와지고, 일로 오면 일로 만나지. 근데 진아는 갈 수 없어.
아, 여기에
이상가족이네. 이하나, 그지?
빨리 가라.
꽃 찍어줄게. 어디? 야. 야, 무섭잖아. <laughs> 가지 마, 매달리지 마.
자, 여길 봐야지.
아빠 봐줘.
뭘 찍어?
뭐 뒤에 찍어?
나 이 노래 알아.
오, 중계.
아, 리안이는 뭐 어떤 거부터 줄까? 쭈꾸미 줄까? 어떤 거부터 줄까? 오징어.
쭈꾸미, 새우, 감자. 이걸 가.
새우.
새우, 오케이. 리안 소에는 새우, 고챙아, 쭈꾸미, 감자.
새우.
오케이. 새우 sold out. <laughs>
어제 새우를 우리서 많이 먹었잖아.
엄마 이거 수박.
그거 안 나 꽁무라.
Yeah.
찍어라.
Yeah, it's like a specific kind of dementia. Of course, like you also have depression and stuff. It's not those many things, but like you often like that the people that have those kind of diagnosis, they're like, yeah, they get over it.
야, 자.
소에 손 좀 치우라.
영상 찍잖아.
After a while, every day in the morning,
먹지 마 그냥.
손 닦어, 리아.
징징댈 것 같으면.
일단 이걸로 먼저 닦어. 누나처럼 얼마나 잘 먹나, 누나. 손가락 쪽쪽 빨아가면서 얼마나 잘 먹나. <laughs>
소연 사달라 했다. 지가 포장을.
이대로 한 번만 일어서.
어제 무슨 이상한 빛을 봐가지고. 아빠가 타. 너 아빠랑 걸어와라. 난 저쪽에 가 있을게.
사진 찍고 가.
할머니 오라 하게. 할머니 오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잠깐 한번 찍고 가.
리안이가
엄마, 나 프로필 사진 좀 찍어줘.
얘 찍어줘.
프로필 사진을 찍어달라니까 뭐 하는 거야?
자.
아, 이게 이쁘네.
이거?
아니, 형 이거.
어.
그러네. 그거 이쁘네. 네가 골라봐.
자, 나 이거 하나만 봐도 돼?
어? 어, 봐봐. 누구? 아, 난 안 해.
소희는 뭐 헷갈려? 그냥 아마 그냥 해.
이름이.
네가 하고 싶은 거 뭐 하고 싶은데?
아이, 그것도
뭐? 그거? 어?
해볼.
이거 쌤 똑같은 거.
똑같은 거야?
응.
나 이거 할래.
이거? 아빠도 사달라 그래.
아빠, 나 이거 사줘.
뽀뽀 하면. 뽀뽀 해줘야지 사주지. 야, 뽀뽀 하나 2만 원이면 싸다.
야, 그래. 빨리 해주고 말아라. 빨리 사야지, 2만 원.
아, 알겠어. 진짜 뽀뽀를 해줘야 되는 거야?
응.
어, 뽀뽀 해줘야 사주지.
Miss,
뽀뽀.
see where now on packaging.
패키징 해줄까? 그냥 하고 갈래? 하고 갈래?
아,
아, 패키징.
뽀뽀.
엄마가 살 거잖아.
응. 아니, 아빠가 뽀뽀.
빨리 뽀뽀 해줘야 사주지.
아, 입에 흰 게 너무 많이 묻어있어.
<laughs>
어, 캔슬. 오케이? 캔슬.
빨리 해줘.
뽀뽀 이거.
됐다!
오케이, 오빠 가서 계산해줘.
몰라.
자, 1단 콤보. 1단 콤보.
나 5단 콤보.
아, 싫어.
5단 콤보.
아빠 힘들어, 안 돼.
아주 그냥 기가 막히!
놔두고. 리안이도 서봐, 할머니한테.
세상에 버렸어.
리안아, 할머니한테 서봐. 안 쓸 건 말고. 하나, 둘, 셋.
셋. 너무 멋있다. 하나, 둘, 셋. 응? 엄마가 열받게 해줄게. 가자. 미안해. 엄마가 그건 줄 몰랐어. 그런.
오, 배 온다.
저쪽에도 온다. 베니스. 배 온다.
카약.
미안해, 온다. 할머니하고 가.
카약이야?
얄토해. 그럼 이쪽으로 나와.
선글라스 펴. 여기 저기 다 온다.
다 오는데 멋있다. 오. 눈이 많이 멋있다.
돼지를 칠하는 거야? 이런 거를 돼지를 우와, 나 할래. 왜 찍어 어딨지?
그 앞에 제일 큰 돼지 있네.
아니면은 봐봐. 또 찍어. 나무에다가 돼지를 그려, 이렇게 그려도 되는 거고.
아니면은 모자도 해도 된대.
모자에다 돼지를 그려도 되는 거고.
나 이거 할래.
그건 저금통인데?
저금통 아닌데?
그거 할래? 아니면은
이거 할 거야.
좋아? 오케이, 나는 이거.
모자에다 그릴까? 모자 근데 안 쓰고 다닐 것 같아. 아니야. 우와. 오, 괜히 나이스.
이것도 해, 같이 해줘.
어.
아빠.
이건 우리가 같이 해주자, 리아나. 어? 야, 근데 우리가 이걸 잘할 수 있겠지? 응.
내가 저번에 배운 적이 있는데.
무슨 색깔을 해볼까? 여기가 이 무슨 색깔 섞으면 똥색이 된다. 똥색 칠해줍니다.
갈색이라고 해줘.
아니, 그 똥색이 말고 약간 짬뽕 색깔.
그건 짱콩 갈색이야. 짱콩 갈색이라고 해줘.
약간 뭐가 많이 섞인 거.
많이 섞이면 당연히 갈색이 되지.
세 개 섞어.
그래, 네 얼굴 빨리 해. 이거 뭐야 이거?
나 다 했는데. 아, 맞다, 내 거 까먹고 있었네.
모든 그건 한국어.
왜 한국이야?
몰라,
아, 왜 나도
이런 거는
Hello, I'm
리안이랑 나랑 똑같은 거야. 아빠 큐베 어때? 큐베? 저번에 잃어버린 큐빗이랑 비슷하게 큐베 어때? 큐트베어.
저번에 8만 원짜리 인형 잊어버렸지.
큐얼.
그럼 또 잃어버린다는 뜻이야? 비슷하니까 또 잃어버려.
큐얼 큐베?
비행기에서 놔두고 왔어.
QBC 했지 원래.
어.
그럼 QB 똑같이 하면 또 놔두고 오겠네.
큐얼.
비슷하게 하지 마.
안 돼?
어.
초코는 먹기 싫어.
저렇게 코코넛 따는 거야.
뭐라고?
무슨 맛 먹을 거냐고.
나 초코는 먹기 싫어. 왜? 난 초코.
난 초코 좋은데.
야, 각자 하나씩 먹으러.
나 초코.
오케이.
아니 초코? 아니 초코만.
오, 햇빛 땡땡 좋다. 붙어, 리아나.
내가 눈을 못 봐.
리아나 할머니하고.
엄마 저쪽으로.
괜찮아. 일단 한 번 찍고. 소야 안 보인다 얼굴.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Look at the mess you've made. Nothing left to find. I'm just a piece you see. The rest you left behind. Sorry I got overzealous. Real love just makes me jealous. All the words I could have said, fuck you, I'll grow out of it someday soon. Deep in the wounded cave, something's still alive, and if you leave, I'll stay. Somehow I'll survive. I'll wait out the freezing winter, 'cause love's a game without a winner. All the words I should have said, maybe I'll grow out of it someday soon. Someday soon. Look at the mess you've made. Nothing left to find. I'm just a piece you see.
자.
와, 안녕하세요. 푸꾸옥 방송이에요.
렌즈 건들면 안 돼.
안 건드렸어. 여기는 거실이고요. TV가 있고요. 그림 2개가 있고요. 여기는요, 맛있는 쿠키가 있고요.
아니, 좀 더 키워달라니까.
여기는 아!
<laughs> 방이 있는데 다 갔어. <laughs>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 있고요. 나와. 그리고 여기는 주방이 있고요. 여기도 화장실이 있고요.
아니, 잘라야지.
돌렸다니까.
아니, 왼쪽으로 돌려야지.
그리고 여기는 신발장이 있고요.
크게 하라고. 크게 해달래. 작게 해달라는 게 아니고. 그래, 크게 해주면 돼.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여기 방부터 가보면은요. 여기 이쁜 이쁜 외모 착! 할 수 있는 거울이 있고요. 여기는 욕실이고요. 여기는 이쁜 내 얼굴을 외모 착! 할 수 있어요. 여기도 외모 착! 할 수 있고요. 여기서 잘 수 있고요. 그리고요. 여기 거대한 그림이 있고요. 여기도 외모 착! 여기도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요.
넌 어디서 살 거야?
몰라요. 그리고 외모 착! 갈게요.